네, 안녕하세요. Jyedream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칠일 화요일입니다. 제가 영상 촬영을 시작한 지 칠십구 일째 되는 날입니다. 어, 벌써 내일이면 팔십 일이 되네요. 네, 제가 뭔가를 이렇게 매일 팔십 일 동안 해본 적이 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확실히 촬영을 하면서 달라진 건 내가 매일 노력을 해야지 미래가 달라진다. 너무 뻔한 말이긴 한데 제가 그리는 미래 안에 이 영상 챌린지가 포함이 되어 있어서 해야만 한다. 그리고 제가 작년에 미라클 모닝이라고 해서 맨날 해야지 하고 적어놓은 몇 가지가 있는데 사실 미라클 모닝을 하고 있는 건 아니고요. 다들 하시고 있겠지만 몇 가지 공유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운동 삼십 분. 오늘도 운동 삼십 분 유산소 하고 그 다음에 근력, 근력까지 추가해서 하고 있고요. 그리고 독서 십 분. 독서는 저는 거의 호흡과도 같이 계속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야 내가 발전할 수 있고 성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고인물이 되기가 싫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명상 십 분. 이 마음을 알아차리는 연습, 마음을 공부하는 연습이 또 굉장히 필요한데 제가 또 좋아하는 곽정은 작가님이 마음 해방이라는 책을 출간하셨다고 해서 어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기 확언 십 분. 제가 자기 확언을 하건 아니면은 긍정 확언이던 글로 쓰건 아니면 뭐 유튜브에서 검색해서 그 긍정 확언을 듣고 있건 어찌됐건 확언에 대해서 이 무의식에 자꾸 이렇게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내가 조금이라도 부정적인 생각을 하지 않게 끝까지 갈 수 있게 하는 게 중요하고 또 이천이십사 년 돼서 좀 추가한 것들이 글쓰기, 글쓰기 한 줄 일기, 그리고 감사 일기도 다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을 다 하면 정말 완벽하지 않을까 싶은데 사실 완벽한 인간은 없기 때문에 저는 그냥 꾸준히 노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보다 더 나은 오늘, 그리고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 만들어지면 이 인생이 후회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근성, 끝까지 너를 이겨라 라는 책이고요. 조선 회장님, 존경하는 조선 회장님의 책을 가지고 제가 열심히 읽고 있어요.
오늘 소개해드리고 싶은 내용은 이백구십팔 페이지 성공과 실패 사이에는 오직 한 단어만 존재한다. 지금 잘 되고 있다고 해서 위기일까? 그건 아니다. 목표를 향해 순항하건 암초를 만나건 목표를 방해하는 걸림돌은 언제나 존재한다. 그때 선택지는 두 가지다. 첫째, 위기다 라며 포기하고 실패하면 된다. 둘째, 억지로라도 기회다 라고 생각하고 위기를 극복하려고 애쓴다. 그러다 보면 정말 위기가 기회로 바뀌기도 한다. 어찌 보면 위기가 없어서 잘 되고 있는 게 아니라 위기에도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잘 되는 게 아니겠는가. 세상 어떤 일에 위기가 한 번이 없겠는가. 다시 말하지만 위기란 잘 될 때도 오고 안 될 때도 온다. 그래서 나는 Never give up을 많이 말한다. 성공과 실패 사이에는 오직 한 단어만 존재한다. 그건 바로 포기다. 이 말은 곧 포기하지 않으면 성공으로 가는 중이라는 뜻이기도 하지 않겠는가. 반면 중간에 이건 안 될 거야 라고 결론을 내버리면 이미 그 단계에서 실패가 된다. 그러니 오래 걸릴 뿐이라고 생각하라. 계속 안 될 때도 남보다 오래 걸리네 하는 의연한 생각이 필요하다. 여러분들 혹시 이천이십사 년에 뭔가 새로운 분야에 도전을 하고 계신가요? 혹시나 생각만큼 진전이 없더라도 잘 되지 않더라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담대하게 나아가십시오. 어떻게 한 번에 잘 되겠습니까? 사실 에스엔에스에 있는 성공 비법들 되게 쉬운 것처럼 얘기하지만 그 안에 있는 어려움은 절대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는 사람만 성공할 수 있다라는 뜻이 되죠. 만약에 어렵다고 하면 누가 그 컨텐츠를 볼까요? 여러분도 힘들더라도 다시 화이팅 하시고 될 때까지 시도하는 모습이 되었으면 합니다. 화이팅!